지혜를 추구하는 이유들, 이런 제목으로 잠언 3장 11절에서 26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렇게 뉴스를 보니 요즘 주식시장의 주가가 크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주식시장의 주가가 떨어진 이유가 뉴스에서 설명하기를 사람들이 주식을 팔아서 달러를 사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합니다. 요즘 달러 값이 급등을 하다 보니 그 달러를 사두는 것이 주식을 갖고 있는 것보다 더 이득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주식보다 달러를 더 무엇보다 값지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잠언 시대의 사람들은 무엇을 값지게 생각했었을까요? 그 시대의 사람들, 잠언이 기록되던 시대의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이 무엇인지는 오늘 본문 14절, 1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여기에 보면 잠언이 쓰여지던 시대에 사람들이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나옵니다. 그것은 14절에 나오는 은, 그리고 또 정금, 그리고 15절에 나오는 진주, 이런 것들, 은과 정금, 진주 같은 그 것들을 귀중하게 또 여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기원전 6세기경 다리우스 1세가 유다의 동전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동전을 도입하기 전까지 은은 돈의 역할을 하면서 아주 최고의 가치를 가진 금속으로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또 정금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늘날도 그렇지만 고대 오리엔트 전역에서는 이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았던 것이었죠. 그리고 진주는 당시 사람들이 여기 15절의 표현을 보면 내가 사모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모하고 또 사모하는 그런 보석이 진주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금과 은, 진주가 그런 귀한 것들이었죠. 그런데 오늘 이 읽었던 이 구절에 보면 이런 금, 은, 진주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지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14절, 15절을 한 번 더 살펴보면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런 은금 진주도 귀하지만 그런 것들을 그 귀한 것들을 얻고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지혜를 얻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참 이 지혜라는 것이 사람들이 사모하는 그런 금은 보석보다 더 귀하고, 요즘 말로 치자면 이 지혜라는 것이 어떤 우리에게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 달러보다도 지혜가 더 귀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도대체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지혜보다 이런 주식이나 부동산, 달러, 금, 은, 진주 이런 것들이 더 귀할 것 같은데 왜 참 이 성경의 저자는 이 지혜야말로 금, 은, 진주나 이러한 것보다 귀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거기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지혜가 이렇게 중요한 이유는, 첫째는 지혜가 사람의 행복과 불행을 이렇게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의 기준 또는 행복을 결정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자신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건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건강하면 행복할 수 있다 하면서 참 이 건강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또 재물이 있어야 된다. 건강만 한다고 해서 이렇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재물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재물을 그래서 열심히 모으고 또 그 재물을 이렇게 지키려고 애씁니다. 또 평안함, 여기 성경의 표현을 보자면 평안함이 있어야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몸이 건강하고 재물도 부족하지 않고 넉넉하고 또 이 별 평안함, 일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삶이야말로 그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재물을 얻기 위해서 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또 이렇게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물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추구한다고 해서 건강을 추구하고 재물을 추구하고 평안함을 추구한다고 해서 그것들이 얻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성경은 오늘 말씀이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지혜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요 선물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15절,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여기 보면 장수, 이게 뭐 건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부귀, 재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재물과 건강이라는 것이 어느 손에 있다고 하느냐면은 지혜의 오른손에 장수가 있고 지혜의 왼손에 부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혜를 추구하다 보면 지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추구하다 보면 이런 부귀와 또 장수가 같이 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일찍이 깨달았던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그래서 그가 왕위에 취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엇을 주실까 할 때에 그가 부귀와 장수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여호와의 지혜를 추구하는 삶을 살다 보면 그 과정에서 우리에게 장수도 오고 건강도 오고 또 부귀도 오고 또 이렇게 이 평안도 오게 된다 하는 것이죠. 물론 모든 믿는 자들이 이렇게 다 부해지고 또 다 장수하고 평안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외형적으로 볼 때에 가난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이 근본적으로 그 내면 속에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이 있고 또 이 땅의 재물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이 보물이라 할 수 있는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행복을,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고 참된 부를 누리고 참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인가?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여호와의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또 여호와를 믿음으로 추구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그것이야말로 이 땅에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사는 비결, 건강하고 또 참 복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 된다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그 어떤 것보다 우리 여호와를 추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우리가 지혜를 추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첫째는 우리가 첫째로 지혜를 추구하는 이유는 그 속에 행복과 불행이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면, 둘째는 지혜야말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왜 어떻게 지혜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제공해 주는가 하면, 하나님은 땅에 터를 놓고 하늘을 만드실 때 지혜를 사용하셨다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19절 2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보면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시고 또 하늘을 견고히 세우시고 그 지혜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공중에 이슬이 내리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것처럼 지구를 포함한 이 엄청난 우주가 그렇게 놀랍도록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참 그냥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이렇게 그것들을 지으셨고 또 지혜로 그것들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하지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엄청난 우주를 보면서 코스모스라고 부르면서 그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정말 이렇게 우리가 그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에 대해서 우리가 찬양하게 되는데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그 전도자가 한 말 있지 않습니까? 너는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고 기억하라, 이렇게 전도자가 말을 했는데, 그 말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창조된 자연을 보면서 또 아름다운 또 이 자연들을 보면서 그 모든 것들을 있게 하신 하나님 분이 창조주 하나님을 깨닫고 인정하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무엇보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붙드시고 또 그가 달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다 하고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모두가 그 삶이 여호와를, 이 창조주 여호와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질서대로 지혜대로 이 우주가 돌아가고 있고 또 우리의 삶이 돌아가고 있음을 또 인정하면서 그런 가운데 여호와를 소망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살 때에 우리가 날마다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